안녕하세요. 언트매직입니다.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얼마 전 여의도 거래처 회사에서 업무용으로 사용 중인 삼성컴퓨터 윈도우 출장 재설치 진행했는데요. 오늘은 새로 출근하는 직원 위해 추가로 삼성컴퓨터 포맷 윈도우 출장 설치 요청해 주셨습니다. 계신 곳으로 출장 방문드려 윈도우 설치할 삼성컴퓨터 확인 위해 윈도우로 부팅합니다. 엘지 모니터 두 대와 삼성컴퓨터 본체 조합이네요. 씨피유 아이 파이브, 메모리 팔 기가, 윈도우 십 라이센스 확인하고요. C 드라이브 백이십 기가, D 드라이브 일 테라 확인합니다. 보통 C 드라이브 용량이 가득 차 있는 경우가 많은데 아직 여유가 있는 상황이네요. 필요한 모든 데이터는 D 드라이브에 저장되어 있는 상태라 바로 윈도우 설치 시작합니다. 윈도우 설치할 기존 C 드라이브 에스에스디 파티션 확인하고요. 기존 legacy 방식과 다르게 유이에프아이 방식으로 윈도우 설치할 C 드라이브 에스에스디 파티션 포맷 재설정합니다. Legacy 방식과 유이에프아이 방식은 나중에 따로 설명하고요. 새로 출근하는 직원 위해 삼성컴퓨터 포맷 윈도우 출장 설치 정상적으로 진행 중입니다. 윈도우 설치 완료하였습니다. 윈도우로 부팅 완료 후 이제 기본적인 설정 진행합니다. 씨피유 아이 파이브, 메모리 팔 기가 사양 다시 확인하고요. 윈도우 텐 정품 라이센스 등록합니다. 에스에스디 백이십 기가, 하드디스크 일 테라, 씨디롬 정상적으로 확인되네요. 하드웨어, 장치 드라이버 설치 및 듀얼 모니터 설정합니다. 인터넷 실행 및 기본적인 설정 완료 후 새로 출근하는 직원 위해 삼성컴퓨터 포맷 윈도우 출장 설치 작업 마무리합니다. 새로 출근하는 직원분은 기존 프로그램 데이터 없이 깔끔하게 사용 가능하세요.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